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 facing at the photo they've taken. Spaceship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
아, 이 새 차 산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경고등이. 미국차 감성인가요? 그래서 오늘 어디가? 맨날 어디가야? 오늘 어디가야?
오늘은 어디가 어때? 채널명 오늘은 어디가?
오늘은 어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오늘 어디가? 오늘 결혼 기념일이래. <laughs> 와이프
으유,
얘 생일이라 강원도 가요. 강릉 가, 강릉. 강릉 진짜 볼 거 없지.
아닌데?
아르떼 뮤지엄 또 가봐야지.
어, 난 또 가도 돼.
난 싫은. 아, 이 마누라 혼자 열심히 잘 자고. <laughs> 못났다. <laughs> 역시 여행에는 휴게소 음식 맛있지.
맛있다.
소떡소떡. 강릉 시장을 찾았습니다.
중앙시.
먹는 게 남는 거라고?
한번 먹어보자. 킹크랩 먹나요, 오늘?
오늘 킹크랩 먹어야지. 오, 이거 가운데 좋다. 봐봐, 보자. 우와.
한번 보고 있다 오면서 사자.
이따가 무거워서. 오란다, 오란다. 강릉 오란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은행나무 진짜 크다. 황장군 나올 것 같아.
강릉이 아파트 900만 원대.
옥천동 은행나무래.
천년이래.
천년.
신라시대 한 사냥꾼 호랑이가 보온을 하기 위해 은행 열매를 물량쳐서 열매를 심어 지금과 같은 큰 효행.
호행.
열매 맺지 않는데 순나무래.
아, 그래서 크구나. 저거 꼭 불알 같아.
이게 불이 켜지나 봐.
어, 저녁에?
저건 근데 왜 다 창호지가 뚫려 있어? 저건 뭐야?
뭔지 모르.
집이야? 아, 막아놨어.
어,
응. 뜨겁다. 바깥에도 닭집 엄청 많네.
그러네. 아까 나 근데 약간 맛있어 보이는 집을 봤어. 그럼 이제 우리 뭐를 살까?
조금 조금씩만 사서 한,
그러면 옛날 통닭이랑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뭐 사기로 했지?
아, 이게 맛있어. 아, 진짜 오랜만에 이런 가마솥 통닭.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저거를 저기. 여기요. 10,000원 결제해주세요.
다 더 가봐.
아, 네.
한 줄만 사?
두 줄 서? 좋다. 근데 저번 주 양양 갔을 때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
강릉을 갈 걸 그랬네. 스카이베이 강릉입니다. 강릉이 아니라 스카이베이 경포지?
어.
오, sea view.
신발 신고 가는 거야?
맞아.
어떻게 사야 돼? 여기 그 있어? 아까 그런 거 다 밑에 자판기에 팔던데. 없네, 신발이.
그냥 슬리퍼 신자 우리 거.
그래.
응. 여기서 벗어도 되잖아, 여보.
어, 되지.
근데 와, view는 진짜 좋다. 그치?
저기 아까 의자에서 졸았어.
응. 졸았다고?
응.
와, view 좋네.
오.
더. 응.
바로 독살이었습니다.
그런데 AI.
수영하러 갑시다.
싱가포르에서 또, 아, 여기 챙겼어.
카드 있어?
안 가본. 와.
저 수건 갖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수건도 있어?
어. 그럼 물 어떻게, 물 뚝뚝 떨어지면 어떻게 가?
그냥 이거.
아.
저기다 주는 것 같은데? 여기 자리 하나 잡을까? 저 실내 풀도 있다. 저기 갈래, 여기 갈래? 저기 물어보자.
나?
날씨 좋다. 어?
옷 저거 안 마려졌다, 그럼.
안 젖게 해야지, 안 젖게.
옷을 위에를 어떻게 안 젖게?
아니 이거는 어차피 상관없잖아. 동포 옷 멋있다. 그치?
뒤에도 멋있어.
찍어줄까? 이렇게 찍어야 다 저걸로 보여. 바닷가로 보여. 됐어. 봐봐. 이렇게 멀리서 찍어야
눈이 너무 부셔.
바다가 보여. 자, 이제 엄마가 생일 선물 줬으니까 돈 쓰러 가야지.
예쁘다, 다. 내놔, 내 거야.
아니, 밥은 내 돈 주고 사고 엄마가 밥 사 먹으라고 돈 줬는데
그 오빠가 돈 쓰는 거지. 그건 어머님이 나 쓰라고 주신 거야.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네 통장으로 안 줬잖아. 내 통장으로. 옛날에 태국 갔을 때 거기도 약간 city view에서
아, 거기 좋았는데.
태국은 다시 들어갈 수 있어. 얼른 어디 갈래? 태국 갈래? 베트남 갈래?
근데 어제 아빠 반응 보니까 외국 가면 혼날 것 같아.
이제 우리가 혼날 나이는 아니잖아. 어?
<laughs> 아니, 아빠 걱정하잖아.
왜?
코로나.
아, 뭐 코로나 뭐 거의 끝났는데 뭐. 배터리가 없네. 근데 내 생일 선물 뭐 사줄 거야?
어?
나 생일 선물 아직 안 받았는데?
오빠 말 안 했잖아.
너 나한테 부쉐론 사달라고 했지?
어.
다이아몬드 반지?
아, 다이아나 아니고. 아, 발은 왜 밟아?
부쉐론 얼마 정도해? 부쉐론
뒤집힐 뻔했어. 뒤집힐 뻔했어.
여기에 왔다 이렇게 알려야지. 띠용.
저기도 버스킹 하신다. 바닷가 왔는데 모래사장 한 번도 못 밟았네. 양양에서 먹었던 그거랑 비교했을 때 밑반찬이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대게가 아니라 킹크랩을 먹습니다.
들어가 볼래? 발 버리겠지?
차가울 것 같은데?
아니, 발 버릴 것 같아. 아니, 그러면 신발 벗고 가봐.
물 진짜 깨끗하다 근데.
저기 모래 편한 데 있는 것 같아. 아니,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지.
똑같지 뭐. 어우 차가워.
아. <laughs> 물놀이 안 되겠다.
어우 차가워.
왜 이렇게 차가워?
발목까지 끊어지는데?
이거 되게 예쁘다.
동해바다 진짜 깨끗하다. 일어나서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경포대. 바닷가에 사람 노는 사람 많다. 바닷가에 사람 노는 사람 많아.
어지러워.
잘 쉬다 갑니다.
잘 <laughs> 잘 쉬다 갑니다.
왜? 아니지, 밥 먹으러 가잖아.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마을이래. 저게 세인트 존스 호텔이네.
어.
멋있다. 약간 배 모양인데?
커피거리 초당 두부마을.
그래도 여기 TV에 나왔던 노포의 비밀에 나왔던 집이야. 기대되는데 여기? 진짜 옛날 초가집이다. 네. 이게 비지장인가 보다. 테라로사 커피 공장 왔습니다. 플레이 38 대표가 테라로사를 왔습니다. 근데 건물이 이렇게 진 걸까? 진 거 같지?
이런, 어? 진 거 같다고?
지은 거 같아 이렇게.
근데
멋있다.
여기 원두가 엄청 많아. 지어져 있는 데를 저기 한 거 아닐까?
아닌 거 같은데? 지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아트샵도.
저, 더, 틱, 이거 한 장. 세, 그래. 이거 뭐지? 메시지, 음, 정, 리, 라, 닭 물 먹는 거 처음 봐.
<laughs> 닭 엄청 커.
토종닭인가 봐.
저 뒤에도 있어.
칠면조도 있어.
진짜?
되게 테라로사 되게 자연 친화적이다.
이쪽에 아직도 옛날 집인가 봐. 남의 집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응.
커피나무 모종 냈는 거 몰라 봐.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커피나무 모종 낸 거 봐.
몰라?
나무를 직접 관리하나 봐.
남의 집인 것 같은데?
어?
나무.
이 집하고 이 땅하고 다 포함됐나 봐.
진짜 옛날 집이다.
옛날 집이야, 이 집이.
여기를 무슨 용도로 쓰는 거야?
몰라? 그냥 부지야.
그냥 집 아니야, 이거?
그냥 부지 아니야?
경매를
공장이 엄청 크다. 여기로 들어가 보자. 온실이 있어. 저기까지 다 테라로사인가 봐. 아, 얘가 옛날 그거였나.
옛날 커피숍이었네.
그러네. 아, 신기하다.
직원분이 계시네. 아, 이전했네.
아,
원래 여기였대.
좋다. 이런 약간 고즈넉, 약간 우리 오스트리아인가? 그 수녀원.
아,
약간 그 수녀원 느낌 나지?
직원들이 여기 살아야 되죠. 그치?
응.
여기가 옛날 테라로사.
테라로사? 커피나무네, 이거.
그래?
응.
열매는 언제 열어?
대기석.
어? 열매는 언제 열어?
모르지? 이것도 공장이죠.
이게 공장인가 봐.
그럼
직원들이 일하는. 우리 어떻게 가, 다시?
돌아가면 되지.
이렇게?
응.
여기서 일하나 봐.
와, 이 나무 봐. 엄청 멋있다.
팩토리. 옛날 건물. 다른 빵도 맛있어 보이더라. 그런 건강빵 있잖아.
파리에도?
알아보고 있는데 계속 건물이.
어.